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쁜 딸과 새로운 인생 살고 있는 서른네 살 여자입니다. 막대먹은 어린 시누이 인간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몇 년을 고생했어요. 하지만 바뀌기는커녕 점점 심해지는 시누이의 행동에 참교육 제대로 한 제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 남편을 처음 만난 건 아이러니하게도 그 당시 사귀던 남자친구한테 이별 통보를 받은 날이었어요. 고무신 거꾸로 신지도 않고 군대까지 기다려준 저에게 헤어지자는 문자 한 통으로 이별을 고했어요. 너무 열받고 억울했던 날이었죠. 술도 잘 마시지 못하는 제가 얼마나 마신 건지 눈을 떠보니까 집이더라고요. 분명히 포장마차에 들어가서 제가 누군가를 붙잡고 이야기한 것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집에 어떻게 온지는 기억이 나질 않았어요. 살면서 필름 끊긴 게 처음이라 당황스럽기도 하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리둥절하게 앉아 있었죠. 그때 전화기가 울리더라고요. 저기, 여기 땡땡포차인데 어제 여기 짐을 다 두고 가셔서. 그제서야 제 몰골을 보니 어제 입고 간 그대로 입고 화장도 지우지 않은 채 있더라고요. 어제 들고 나간 가방이나 외투는 어디도 보이지 않고요. 부랴부랴 옷가지를 챙겨 입고 어제 갔던 포차에 갔더니 사장님께서 장사 준비를 하고 계셨어요. 어제 사건의 전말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마감 시간이 다 됐는데도 갈 생각은 안 하고 구석에서 혼자 훌쩍훌쩍거리고 있었답니다. 마감했다고 말하니까 제 인생 이야기부터 남자친구랑 헤어진 이야기까지 사장님을 붙잡고 하소연을 했다고요. 제가 취하기도 했고 너무 서럽게 울어서 그냥 보낼 수가 없었다고 해요. 한숨을 푹 쉬시더라고요. 그렇게 가게 문도 못 닫게 새벽 두 시까지 신나게 떠들다가 갑자기 집에 가겠다며 벌떡 일어났답니다. 가게 문 앞에서 대자로 누워 자는 통에 사장님은 어쩔 수 없이 제 휴대폰을 뒤져서 저희 집 주소를 알아내고서 저를 집으로 데려다줬던 것이었어요. 어젯밤 일 이야기를 다 듣고 나니 어디 쥐구멍이라도 찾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사장님은 오랜만에 나름 신선하고 즐거웠다며 또 답답한 일 있으면 가게에 와서 풀고 가라고 말씀해 주셨죠. 그 일 이후 정말 답답한 일이 있을 때마다 포차를 찾아 그와 수다를 떨곤 했습니다. 그렇게 매번 제 고민 이야기만 하던 어느 날 그의 속 이야기를 듣게 되면서 저희 관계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소설가를 꿈꾸던 문학도였던 사장님은 갑작스럽게 교통사고로 부모님이 떠나시면서 열두 살이나 어린 여동생과 세상에 남겨졌다고 했어요.
너무나도 어린 여동생의 오빠이자 부모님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자신의 꿈을 포기했던 거죠. 주유소 알바부터 노가다까지 안 해본 일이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빚잔치이긴 하지만 이렇게 자기 포차라도 가질 수 있다는 게 어디냐며 지금의 삶에 만족하면서 살고 있었어요. 이런 걸 모성본능이라고 해야 하나요? 사장님의 그런 사연을 듣고 나니 이 남자와 함께 하면서 지켜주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저의 적극적인 대시로 저희는 연인이 되었어요. 결혼 이야기가 나오자 부모님께서는 그와 결혼하면 중학생 시누이도 함께 데리고 살아야 한다면서 걱정하셨어요. 이 결혼을 반대하셨지만 결국 부모님께 결혼 허락을 받아냈습니다. 사실 그 걱정이 이해가지 않는 건 아니었어요. 어렵게 임용시험에 합격해서 이제 막 선생님이 된 딸이 스물여섯 살 어린 나이에 결혼하겠다는 것도 기가 막힌데 중학생 시누이까지 데리고 살아야 된다는데 말이에요. 생각해보면 어느 부모가 환영하겠어요. 기가 막힌 일이었죠. 그때까진 시누이의 존재가 우리 결혼 생활에 파국을 몰고 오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요. 그의 여동생과 처음 만난 자리에서 약간 날라리 티가 나긴 했지만 저 나이 때 애들이 다 그렇지 라고 그냥 귀엽게만 생각했었어요. 그렇게 저희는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제가 질풍노도의 여중생을 만만하게 봤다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남편의 여동생, 그러니까 시누이는 이미 지역에서 유명한 막대먹은 여중생이더라고요. 하루가 멀다 하고 학교에서 사고치는 시누이 때문에 그 보호자였던 저희 부부는 허구한 날 학교에 불려다니길 일쑤였어요. 남편은 그저 자신이 잘 보살피지 못해서 그런 거라며 자책했죠. 저도 너무 어릴 때 부모님을 잃은 상처가 커서 그런 거라고 생각했고요. 처음에는 사랑으로 보살피면 점점 나아질 거라고 생각했지만 고등학생이 되어서도 시누이의 일탈은 계속되었어요. 학교에서 아이들 괴롭히는 건 물론 불량한 아이들과 몰려다니면서 무슨 짓을 하는 건지 경찰한테 연락 오는 것도 다반사였고 실제 피해자들에게 보상해야 하는 일도 한두 번이 아니었죠. 저는 남편에게 저렇게 놔두다가는 정말 큰 일 치른다고 따끔하게 혼내라고 말해도 남편은 부모님 빈자리 때문에 방황하는 거라고 했어요. 우리가 더 잘하면 좋아질 거라고요. 시누이를 달래기만 하더군요. 남편의 그런 태도 때문인지 시누이는 잘못을 하고도 반성할 줄도 모르고 더 막 나가기 시작했고 저에게도 점점 함부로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언니, 돈 좀 내놔봐요. 언니 집 돈 많다면서요.
벌써 용돈 다 쓴 거야? 지난주에 줬는데 어디 돈 필요한 데 있어? 아니, 그냥 좀 달라면 주면 되지. 왜 이렇게 잔소리가 많아요? 남편의 뜻대로 고등학생한테는 과할 정도로 용돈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매번 돈이 부족하다며 용돈을 달라고 요구했죠. 시누이는 뜻대로 안 되면 난리를 피는 통에 주지 않을 수도 없었어요. 하지만 이런 금전적인 문제는 어떻게든 참고 넘어갈 수 있었어요. 그 사이 저희 부부 사이에서 예쁜 딸아이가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행복한 일이었지만 우리 아이가 막대먹은 시누이와 함께 커야 한다는 생각에 머리가 너무 복잡했어요. 그리고 그 걱정은 머지않은 시간에 현실로 다가오게 되었죠. 저희 소율이가 세 살쯤 되었을 땐가요? 학교에서 제가 수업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가사도우미 이모님에게 급하게 전화가 왔어요. 소율 엄마, 큰일 났어요. 이모님에게 아이가 지금 응급실에 있다는 소리를 듣고 급하게 병원에 갔더니 정말 한줌밖에 안 되는 우리 아이 팔에 주사바늘이 주렁주렁 달려있는데 정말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소율이 보호자세요. 방금 위세척 끝냈고요. 조금 자다가 일어나면 괜찮을 거예요. 아이가 담배를 먹은 것 같은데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아이들은 아무거나 입에 넣고 보니 다음부터는 주변에 그런 건 안 놔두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담배라니. 집에 담배 피는 사람이 없는데 어디서 담배를 주워 먹었다는 건지 순간 제 머리를 스치는 사람이 하나 있었죠. 바로 시누이였어요. 남편에게 이 사실을 말했더니 자기 동생이 그럴 리가 없다고 펄쩍 뛰더라고요. 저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시누이의 방을 뒤졌더니 역시나 서랍 안에 담배가 있더군요. 정말 이번에는 저도 참을 수 없었어요. 남편이 말리거나 말거나 시누이가 집에 들어오자마자 앞에 담배를 꺼내두고 소리쳤습니다. 이게 뭐야? 너 담배 펴? 그래서 그렇게 돈이 필요했던 거니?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는지 너 알아? 소율이가 네가 아무데나 놔둔 담배 먹어서 죽을 뻔했어. 저 정말 결혼 후 사 년 동안 큰 소리 한 번 안 냈거든요. 좀 괜찮아지겠지. 아직 어려서 그런 거겠지. 라며 참고 또 참다 처음으로 소리쳤더니 오히려 자기 방 뒤졌냐며 적반하장으로 나왔습니다. 아씨, 내 방 뒤졌어요? 미쳤어요? 왜 함부로 남의 방을 뒤져요? 그래서 애가 뭐 어떻게 됐어요? 저기 멀쩡하네. 지가 담배 주워 먹은 게 잘못이지. 그게 왜 내 탓이야? 정말 상상도 못할 반응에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어 버렸고 시누이는 문을 쾅 닫고 지방으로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그 모습을 아무 말 없이 지켜보던 남편의 반응에 저는 정말 할 말을 잃었어요.
자기야, 민서도 이제 고등학생이고 다 컸는데 방 함부로 뒤지는 건 좀 너무했어. 각자 프라이버시라는 게 있는데. 그리고 민서 말대로 우리 소율이 지금 괜찮잖아. 일부러 소율이 먹으라고 담배 놔둔 것도 아니고. 실수잖아, 실수. 자기 딸이 위험한 상황이었는데도 매번 자기 동생만 감싸고 드는 남편의 태도에 결혼하고 처음으로 남편하고도 대판 싸우게 되었죠. 그날 이후 시누이와 다툼도 잦아졌고 결국 시누이가 스무 살이 되던 해에 독립시키게 되었습니다. 비록 생활비며 월세 모두 저희 부부가 부담해야 했지만 시누이와 함께 살지 않는 것만으로 그렇게 편할 수가 없었어요. 갈등의 근원이었던 시누이의 독립 이후 남편과 싸울 일도 없었고 시부모님 기일에나 가끔 만나니 딱히 부딪힐 일도 없었죠. 그렇게 삼 년쯤 흘렀을까요? 시누이는 임신을 했다면서 결혼 허락을 받기 위해 남자친구와 남편을 찾아왔어요. 저는 이제 성인이 됐으니 철이 좀 들었구나라고 생각했는데 남자친구가 집을 떠나자마자 시누이의 태도에 참 사람은 안 바뀌는구나 싶었어요. 민서야, 축하한다. 몇 주야? 우리 민서 이제 어른 다 됐네. 오빠가 마음 놔도 되겠어. 몇 주긴 몇 주야. 생리 안 한다고 했더니 지 혼자 임신 아니냐면서 오버하길래 그냥 임신했다고 질러버렸지. 걱정 마. 계속 시도 중이니까 되겠지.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 아니면 뭐 어쩔 거야? 이미 결혼했는데. 그리고 제 엄마 아빠 둘 다 한의사야. 저기 시집 가면 인생 펴는 거야. 인간이 어쩌면 저렇게도 양아치 근성을 못 버리는 건지. 그저 저러고 있는 꼴이 한심할 뿐이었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상견례를 앞둔 어느 날 남편이 오랜만에 술 한잔 하자며 저를 가게로 불러서 시누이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었어요. 자기야, 내가 민서한테 해준 것도 없고 이번에 결혼할 때 기죽지 말라고 혼수는 빵빵하게 해줄 생각인데 자기가 오천 정도만 좀 보태주면 안 될까? 자기도 알겠지만 요즘 가게도 좀 어렵고. 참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성인이 되고 나서도 월세며 생활비로 제 월급에서 한 달에 좋게 백만 원은 시누이에게 들어가고 있었는데 결혼자금까지 내놔라. 저도 더 이상 호구가 되기 싫었어요. 정신 좀 차려. 당신이 민서 인생 살아줄 거야? 내 월급에서 매달 당신 동생한테 백은 나가는 거 알지? 난 이제 더 이상 호구짓 안 할 거니까 당신 알아서 해. 저는 조금 차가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을 분명히 남편에게 전달했어요.
상견례 날 저희 부부는 시부모님의 빈자리를 대신해서 상견례장에 나가게 되었죠. 그곳에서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상견례장에서 시누이의 모습은 그야말로 요조숙녀 그 자체의 모습을 하고 있더라고요. 사돈 되실 분들도 그런 시누이가 퍽이나 마음에 드시는 모양이었어요. 우리 아기 이렇게 참하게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엔 혼전 임신은 혼수라고도 하는데 저희 집에 참 복덩이가 굴러들어왔네요. 아직도 임신 사실을 철석같이 믿고 있는 예비사돈 모습에 정말 이대로 결혼을 진행해도 되나, 지금이라도 말을 해야 하나, 상견례 내내 고민하느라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를 지경이었죠. 고민 끝에 시누이를 살짝 불러내서 설득해봤는데요. 민서야, 아직도 사실대로 말 안 한 거야? 너 정말 어쩌려고 이러는 거니? 지금이라도 사실대로 말씀드리고 이 결혼하자. 응? 참, 언니, 오지랖 좀 부리지 마요. 누가 보면 우리 엄만 줄 알겠네. 결혼 자금 좀 보태달라니까 생판 남처럼 굴더니 내가 말을 하든 안 하든 무슨 상관이야, 정말 짜증나게. 예나 지금이나 싹퉁바가지 없는 건 여전했죠. 저도 이제 정말 남의 인생이다 생각하고 상견례장으로 돌아왔어요. 그 문을 통과하는 순간 시누이는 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더군요. 그저 빨리 상견례가 끝나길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희 아빠한테 카톡이 한 통 들어와 있더라고요. 혹시 집에 무슨 문제 있니? 김서방이 급하게 돈 필요하다고 오천만 원만 빌려달라는데 나도 갑자기 오천을 어디서 구하니? 그리고 아빠가 말은 안 했는데 저번에 빌려간 돈도 아직 안 갚았거든. 걱정이 돼서 말이다. 도대체 오천만 원은 무슨 소리고 저번에 빌려간 돈이라니. 가만히 생각해보니 퍼즐이 딱딱 맞더군요. 남편은 제가 시누이 결혼자금 못 보태준다고 하니까 저희 친정 아빠께 돈을 요구한 거였어요. 이미 이전에도 몇 차례나 빌린 적이 있었나 봐요. 부인인 저한테 말도 없이 저희 친정아빠에게 그런 일을 감쪽같이 했다는 게 정말 너무 괘씸했어요. 이 모든 일의 원인이 된 시누이가 요조숙녀처럼 웃고 있는 모습을 보니 간신히 잡고 있던 이성의 끈이 끊어지더라고요. 우리 애기는 요즘 애들 같지 않게 조신해서 참 좋아요. 학창시절엔 어땠어요? 아들 말 들어보니 조용히 공부만 했다고 하던데. 우리 이서방이 아직 우리 민서를 잘 모르네요. 우리 민서 학교 다닐 때 유명한 일진이었는데 그건 몰랐나 봐요.
순간 하하호호 웃고 있던 시누이의 얼굴이 일그러지고 예비사돈 얼굴도 당황한 듯 보였어요. 어, 언니, 무슨 말이에요? 제가 무슨 일진은. 농담도 참. 어머님, 우리 새언니가 농담을 참 잘해요. 민서야, 무슨 소리야. 내가 너 중학생 때 네 오빠랑 결혼해서 너 때문에 경찰서 간 게 몇 번인데 농담이라니. 아, 그리고 혹시 산부인과에 민서 데리고 가보셨어요? 꼭 한번 검사해보세요. 가보시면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시누이는 모두 사실이 아니라며 예비사돈에게 구구절절 해명하고 있는데 더는 보기 역겨워서 그 자리를 떴어요. 남편이 급하게 뛰어나오더니 저를 붙잡더라고요. 너 뭐하는 짓이야? 민서 인생 조지려고 작정했어? 당장 들어가서 해명해. 오해라고? 내가 말한 것 중에 사실이 아닌 게 있어? 네 동생 인생을 조져? 네 동생이 저 사람들 인생 조진다고는 생각 안 해봤니? 그리고 너 나 몰래 우리 아빠한테 돈 빌렸더라. 야, 할 짓이 있고 하지 말아야 할 짓이 있는 거야. 너 뭐냐 도대체? 나 너 같은 놈이랑 더는 못 사니까 네가 그렇게 아끼는 네 동생이랑 잘 살아봐. 그날로 저는 소율이와 함께 친정으로 내려왔고 부모님께 사정을 설명했습니다. 친정 생활이 일주일 정도 됐을 때쯤 남편이 절 찾아왔어요. 저는 당연히 용서라도 빌려고 오는 줄 알았죠. 이 인간은 끝까지 지 동생 걱정만 하더라고요. 너 때문에 민서 죽는다고 난리치고 있어. 당신이 저질렀으니 당신이 빨리 해결해. 상견례 이후 정체가 드러난 시누이가 파혼하게 됐다고 저한테 책임을 지라고 하더군요. 책임은 무슨 책임. 지금까지 뒷바라지한 돈 다 뱉으라고 해도 모자랄 판에. 그리고 남편놈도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아서 제대로 알려줬네요. 이혼 서류 보내놨으니까 도장이나 찍어. 지금 살고 있는 집 우리 아빠가 결혼할 때 해준 거 알지? 빨리 집 비우고 나가. 아, 그리고 네 동생 또 사고 쳤더라. 내 차 유리 다 깨놓고 못으로 다 그어놨더라고. 아직 지가 중학생인 줄 아나. 중학생 때 사고 쳐도 경찰들이 미성년자라고 다 봐주니까 세상이 만만했나 봐. 씨씨티비 다 넘겨놨으니까 경찰한테 연락할 거야. 그제서야 뭔가 잘못됐다는 걸 깨달았는지 동생은 한 번만 봐달라면서 제 바지가랑이 잡고 매달리는데 참 그 꼴을 보고 있자니 막대먹은 동생 하나 때문에 이 인간 인생도 참 고달프구나 싶었네요. 그 이후로도 문자로 욕지거리하던 시누이는 경찰의 연락을 받았는지 자기한테 그런 큰 돈이 어딨냐며 한 번만 봐달라고 하는데 저런 애들은 제대로 한번 현실의 쓴맛을 느껴봐야 하기에 끝까지 합의해주지 않았어요.
그렇게 서른네 살이라는 적으면 적고 많으면 많다는 나이에 돌아온 싱글이 되었는데요. 이혼하고 나니 지금까지 뭘 얻겠다고 왜 이리 살았나 싶더라고요. 이혼 후 저도 재충전을 위해서 잠깐 휴직을 하고 소율이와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이혼의 아픔을 점점 지워가고 있습니다. 우리 소율이를 위해서라도 더 잘 살아봐야겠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가운 날씨 건강 조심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